겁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 건축 시간. 오늘 건축할 주제는요, 샌즈샌즈님과 이미경님께서 의뢰해주셨던 에러 사공사 샌즈입니다. 참고로 에러 사공사 샌즈를 이미지를 구했지만 이 이미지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은 밑에다가 댓글로 좀 다른 이미지로 건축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 다른 이미지를 찾아보고 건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갈게요. 건축에 필요한 재료는요, 검은색 양털, 그리고 파란색 양털, 그 다음에 눈블럭이 필요합니다. 그럼 파, 바로 검은색 양털을 들어주신 후 바닥에다가 다섯 칸을 이렇게 깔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눈블럭을 설치해서 이렇게 높여주신 다음 검은색 양털을 들어서 여기 옆쪽에다 설치, 그 다음에 여기 눈블럭 두 번째 칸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옆쪽 두 칸을 검은색 양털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번째 눈블럭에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에 두 번째 양털 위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에 가운데 네 칸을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세요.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을 여기 위에다가 하나 설치, 그 다음에 옆에다 이렇게 하나 튀어나오게 해주시고 여기 눈블럭 첫 번째 눈블럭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 하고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 양털 위에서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첫 번째랑 두 번째 블록 양털에서 이렇게 한 칸씩 튀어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검은색 양털에서 위, 옆으로 두 칸, 그 다음에 이 위로 한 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바깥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 가운데 쪽을 파괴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반대쪽 발도 똑같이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발도 이렇게 여기서 두 칸, 그 다음에 여기서 첫 번째 칸 위에서 위에다가 하나 해주시고 첫 번째 걸 파괴, 그 다음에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 아래로 하나, 둘, 그 다음에 옆으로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눈블럭을 이용해서 하나, 따따따, 따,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로 따, 따따따, 그 다음에 눈블럭을 이용해서 나머지도 따따따. 이쪽은 검은색 양털을 여기, 여기 첫 번째, 마지막 검은색 양털까지로 설치를 한 후 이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똑같이 첫 번째랑 두 번째 칸 양털에서 하나, 둘. 그 다음에 반대쪽이랑 반대쪽 각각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쭉 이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에러 사공사 샌즈 비품 완성됩니다. 가, 여기 나머지 바지 부분은 전부 다 검은색 양털로 채우시면 돼요. 그럼 이제 몸통 부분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부분은요, 이쪽에서 하나, 그 다음에 옆으로 두 칸, 그 다음에 처음 설치했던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에 눈블럭을 하나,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을 안쪽이랑 위쪽에다가 하나씩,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눈블럭을 하나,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 각각 하나, 둘, 그 다음에 반대쪽 똑같이 하나, 둘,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눈블럭을 이용해서 여기 두 칸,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두 칸, 두 칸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쪽도 여기서 위로 하나, 이 옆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칸짜리 이거 하나, 그 다음에 눈블럭을 이용해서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눈블럭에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에 옆에다가 하나, 그리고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점박이 하나 해주시고 옆으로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쪽을 검은 양털로 하나, 둘, 여기는 하나, 하나, 그 다음 이쪽도 하나, 둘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위쪽은 여기서 여기 처음 칸에서 한 칸 띄워주신 데는 한 칸, 두 칸 띄워, 세 번, 두 칸 띄워주신 데는 이렇게 두 칸 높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눈블럭 여기 세 칸 이렇게 설치한 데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칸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처음 하나 두 개 이은 거 파괴해 주시고 이게 하나 설치했잖아요. 지금 여기서 위로 이렇게 두 칸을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이쪽 안쪽 부분을 일단 눈블럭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반대쪽 몸통도 만들도록 할게요. 반대쪽은요, 여기 안쪽으로 한 칸 더 들어와셔야, 들어오셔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에 눈블럭을 설치. 똑같이 안쪽, 그 다음에 위쪽, 그 다음에 다시 눈 각각 양옆으로 이렇게 두 칸, 그 다음에 두 칸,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하나, 양쪽 두 칸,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눈블럭으로 하나, 둘, 그리고 한 번 더 하나, 둘 이렇게 일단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도 똑같이 여기에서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옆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서 꼭지점짜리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 옆에다가 하나 설치 후 위로 또 다시 하나, 둘, 그 다음에 눈블럭을 이용해서 여기 여기를 여기 여기 두 칸을 채워주신 후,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옆쪽도 똑같이 하나, 둘 채워주신 후 여기 가운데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에 이쪽이랑 이쪽 사이 검은색 양, 이쪽 여기 사이를 검은색 양털로 하나, 둘, 이쪽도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위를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이를 쫙 일자로 이어준 다음 그래서 똑같이 여기 하나, 이쪽은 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운데 몸통 부분, 몸통 부분은 여기 눈, 이쪽 눈, 그다음 반대쪽도 여기 눈까지 이렇게 검은색 양털로 쭉 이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여기도 쭉 눈 옆쪽까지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네, 각각 여기 끝쪽에서 하나, 둘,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가운데다 눈, 그 다음에 이 아래랑 위쪽에다 각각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그래서 두 칸 내려와 주시고 세 번째 칸에다가 하나, 똑같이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아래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현재 몸 나머지 부분 전부 다 가운데 눈, 여기 또 눈, 그 다음에 여기 외투 쪽도 눈으로 채워주셔야 돼요. 일단 나머지 부분 일단 다 눈으로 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렇게 몸 부분 채우고 왔고요. 여기 검은색 양털 여기 한 칸 설치한 데 있잖아요. 여기 옆쪽 세 칸, 옆쪽 세 칸을 전부 다 눈블럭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 채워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위를 검은색 양털로 설치를 해서 쭉 덮어주시면 끝. 이렇게 하면 진짜 몸 부분이 건축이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얼굴 부분 들어갈게요. 얼굴 부분 바로 눈블럭을 들어주신 후 여기를 전부 다 채워주세요. 눈블럭으로 이렇게 딱 채워주신 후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로 쭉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눈블럭을 이용해서 여기서 각각 여기 두 칸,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칸에다 하나, 이쪽도 똑같이 여기다가 두 칸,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여기 위쪽에다가 이렇게 한 칸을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다 검은색 양털을 하나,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쪽 옆에부터 해서 한 칸씩 띄우, 띄워주세요. 이렇게 파란색 양털을 한 칸씩 띄엄 띄엄 띄엄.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을 검은색 양털로 이렇게 꽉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눈블록 위에다가 하나, 반대쪽도 똑같이 검은색 양털을 하나, 그 다음에 이쪽이랑 저쪽까지 이렇게 쭉 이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 양털을 각각 옆쪽 한 칸씩을 부숴주시고 여기다가 파란색 양털을 하나, 반대쪽 똑같이 여기다가 하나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나머지 이제 얼굴 테두리부터 좀 만들도록 할게요. 얼굴 테두리는요, 여기 검은색 양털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이거 색 니은자처럼 생긴 거에다가 여기 빈 공간에다 눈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도 눈을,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을 들어서 여기 옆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위로 두 칸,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눈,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눈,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검은색 양털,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나오, 나오게 설치를 한 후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옆에다가 눈블럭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쪽, 이쪽부터 해서 반대쪽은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을 들어주신 후 여기 옆에다가 하나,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눈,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검은색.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각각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여기를 여기 검은색에다가 위에다가 하나, 양옆으로 한 칸씩, 이쪽도 똑같이 하나, 양옆으로 한 칸씩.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에서 여기 옆쪽으로 이렇게 하나, 그 다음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직선짜리 두 칸, 그 다음에 이어서 가로로 이렇게 두 칸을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한 칸 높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단 여기 아까 눈 설치한 거에서 이어서 하면요, 여기 옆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두 칸, 이어서 가로로 두 칸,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이렇게 한 칸짜리 이렇게 해주시고, 이어서 검은색 양털을 저기 눈블럭 위쪽까지만 이렇게 쭉 설치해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여기 두 칸, 여기 두 칸, 그 다음에 여기 두 칸, 여기 두 칸. 그 다음에 이어서 옆쪽에서 옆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옆으로 이렇게 두 칸을 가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를 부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하나, 이어서 여기 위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옆에다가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얼굴 테두리 부분 거의 끝났습니다. 반대쪽 이쪽도 여기 어깨 부분 여기 안 만들었잖아요. 어깨 부분은 이쪽부터 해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첫 번째랑 두 번째 걸 부숴주신 후 여기에서 이 아래로 하나, 이 옆에다가 하나, 이 아래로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에러 사공사 샌즈 겉에 부분 다 됐고요. 이제 눈, 눈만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일단 코는 여기서 이 가운데 부분에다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하나, 둘, 셋, 가운데 부분은 한 칸 높게 이어서 이쪽 여기 설치한 데 검은색 양털에서 여기서 위로 두 칸, 그 다음에 옆으로 두 칸, 이 아래로 한 칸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이랑 이쪽에다가 이 곱하기 이 사이즈 이렇게 파란색 양털 설치, 네, 검은색 양털로 하나, 둘, 네, 옆에다 하나, 둘, 이쪽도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위에다가 하나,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에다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파란색 양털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네, 각각 양쪽에다가 이렇게 한 칸씩 튀어나오게. 그 다음에 이어서 가운데 부분에다가 눈 하나, 둘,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 하나, 둘, 각각 돌, 돌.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파란색 돌 이렇게 하나, 둘, 따다다다단. 여기도 하나, 둘, 단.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나머지 부분 눈으로 채우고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러 사공사 샌즈 완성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여기서 마치고요. 나, 자, 더 많은 일에 부탁드립니다. 그럼 빠이빠이. 다음 주에 봬요. 삐호!